안녕하세요, 소피입니다. 오늘은 운동이 귀찮으신 분들을 위해 누워서 하는 복부 운동으로 준비해봤어요. 자, 모든 동작 삼십 초, 중간에 십 초 휴식 있습니다. 자극 좋은 동작만 모았으니까 끝까지 따라해보세요. 자, 첫 번째 동작, 두 다리를 올린 상태에서 한 다리씩 아래로 내렸다가 올려주는 동작이에요. 다리를 내릴 때에는 바닥에 닿지 않을 만큼만 내렸다가 올립니다. 허리에 아치가 생기지 않게 배꼽을 바닥 쪽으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복부에 힘을 채워주신 상태에서 진행하셔야 허리가 아프지 않아요. 무릎은 살짝 굽혀서 진행하셔도 좋아요. 두 다리를 위아래로 올리는 레그 레이즈가 힘드신 분들은 이렇게 한 다리씩 도전해보세요. 자, 이제 누운 상태에서 팔다리를 둘 다 들어주세요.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팔과 반대쪽 다리를 바깥쪽으로 뻗어줍니다. 뻗을 때 아랫배 단단히 힘주고 최대한 멀리 팔과 다리를 뻗어보세요. 이 동작은 빨리 하는 것보다 천천히 하는 게 코어 발달에 더욱 좋습니다. 제대로 하고 계신다면 복부가 덜덜 떨리면서 자극이 강하게 들어오실 거예요. 허리 꼭 붙이고 해주세요. 자, 이제 누워서 양손 수평 뽑고 다리를 좌우로 움직이는 windmill 동작입니다. 다리를 내릴 때 발이 바닥 닿지 않을 만큼만 내려주셔야 복부 힘을 잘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 하다 보면 몸통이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손바닥으로 바닥을 잘 지지해서 상체 고정해주세요. 자, 이제 두 다리 위로 올리고 허리 힘이 아닌 복부 힘으로 양다리를 위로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이때 중요한 점, 허리가 뜨지 않게 배꼽을 바닥에 붙이는 느낌이에요. 초보자분들은 무릎을 굽혀서 해주시고 엉덩이 아래 손을 받치고 하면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어요. 턱은 너무 위로 솟지 않게 쇄골 쪽으로 살짝 당겨줍니다.
자, 이제 무릎 구십 도로 굽혀 위로 올린 상태에서 준비. 한 다리씩 내리며 발로 바닥을 터치했다 올리는 동작이에요. 자, 내릴 때 무릎을 좀 더 굽히시는 분들이 계신데 무릎 각도는 계속 구십 도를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 자, 아래 복부 힘을 써서 무릎은 굽혀지지 않고 그대로 내려가 발로 바닥을 터치합니다. 자, 이제 무릎 굽힌 상태에서 골반을 위로 들어 올렸다가 내려주세요. 양손 골반 옆 바닥 대고 몸통 잘 지지해주세요. 자, 다리 내릴 때에도 복부 긴장감 계속 유지하는 거 중요합니다. 아랫배 자극에 집중할게요. 자, 이제 무릎 세운 상태에서 왼발을 오른 허벅지 위쪽에 놓아줍니다. 양손 머리 뒤에 가볍게 받치고 상체 들면서 오른 팔꿈치가 왼무릎과 가까워져요. 자, 옆구리와 상복부를 함께 자극해 줄게요. 잘하셨어요. 바로 반대쪽 준비할게요. 이제 오른발을 왼 허벅지 위쪽에 놓아줍니다. 상체 들면서 왼 팔꿈치가 오른 무릎과 가까워져요. 자, 흉추까지만 바닥에서 떨어진다는 느낌으로 상체를 들어 올려서 윗배에 자극을 줍니다. 힘드셨을 텐데 이번 동작도 수고하셨어요. 이제 양다리 위로 올린 상태에서 준비할게요.
자, 상체 들어 올리면서 손으로 반대쪽 발을 터치하는 동작입니다. 다리는 완벽하게 펴지 않아도 좋으니까 복부 자극에 집중해 주세요. 하실 때 옆구리와 복부에 자극 들어와야 됩니다. 목과 어깨 아프다는 분들 많으신데 코어 힘이 생기면 시간이 지날수록 괜찮아지니까 목과 어깨 긴장은 최대한 빼려고 노력해 주세요. 너무 잘하셨어요. 십 초 휴식할게요. 자, 이제 일어나셔서 오른 팔꿈치 바닥 대고 옆으로 누워주세요. 골반을 바닥에서 떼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일직선. 자, 골반 뒤로 넘어가지 않게 가슴 골반 정면. 위에 있는 손은 저처럼 골반 잡으셔도 되고 아래쪽 바닥 잡아서 균형 잘 잡아주세요. 잘하셨어요. 자, 방향 바꿔서 반대쪽 진행할게요. 너무 힘드신 분들은 위에 있는 무릎을 접고 바닥에 세워서 진행합니다. 자, 아래쪽 옆구리에 자극 들어오시죠? 지금 코어 근육 굉장히 잘 쓰이고 있습니다. 안 되더라도 일 초라도 더 버티는 연습 꾸준히 하시면 동작이 익숙해지실 거예요. 이번 동작도 너무 수고하셨어요. 이제 플랭크 자세로 준비합니다. 자, 플랭크에서 무릎으로 팔꿈치 터치했다가 제자리 돌아오는 스파이더 플랭크예요. 골반은 바닥과 평행 유지한 채 무릎 굽히면서 팔꿈치 바깥쪽으로 최대한 당겨줍니다. 엉덩이는 지나치게 들거나 낮추지 않아요. 옆구리를 최대한 조여주는 느낌으로 진행해주세요. 지금 잘록한 허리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화이팅 해볼게요. 잘하셨어요. 엉덩이 뒤로 보내 잠깐 휴식할게요.
자, 이제 양손 깍지 껴고 다리 뒤로 보낸 엘보 플랭크에서 골반을 반원 그린다는 느낌으로 왔다 갔다 해줄게요. 옆구리 지방을 제거하고 상복부 고루 자극 줄 수 있는 정말 효과 좋은 동작이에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골반은 바닥 닿기 전까지 살짝 비틀며 옆구리에 자극 느껴주시면 됩니다. 마시며 정면, 내쉬며 반원 그립니다. 좋죠. 자, 오늘 운동 거의 끝나가요. 여기서 포기하면 너무 아깝죠. 지금 옆구리 라인이 너무 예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삼 초. 잘하셨어요. 누워서 십 초 휴식. 이제 기어가는 자세로 준비해주세요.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정렬 맞춥니다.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내고 복부 안쪽으로 수축하며 무릎을 올렸다가 내리는 동작이에요. 양손과 발끝으로 몸을 지탱하며 코어 자극을 느끼며 진행합니다. 허리 꺾이지 않게 골반 중립 상태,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무릎 뗀 상태에서 유지해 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플랭크 자세에서 준비해 주세요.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마운틴 클라이머 동작을 진행해 볼게요. 자, 이때 무릎만 당기고 몸통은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유지해 주세요. 동작이 익숙해지시면 점점 속도를 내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면 더욱 좋습니다. 집에서 누구나 할 수 있는 전신 유산소 운동이자 근력 운동이에요. 전신 근육을 고르게 단련시킬 수 있는 굉장히 가성비 좋은 동작입니다. 자, 마지막 오 초 끝까지 힘내볼게요. 너무 수고하셨어요. 벌써 오늘의 마지막 동작입니다. 누워서 준비해주세요. 자, 누운 상태에서 두 다리와 팔을 위로 들어서 유지해주는 동작입니다. 상체는 어깨를 바닥에서 떼주셔야 복부에 힘이 들어가시는 걸 느끼실 거예요. 자, 복부 전체가 단단해지고 덜덜 떨리는 느낌이 있으시다면 동작 잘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힘들지만 오늘 마지막 동작이니까 십 초만 더 참아볼게요. 삼 초. 너무 잘하셨어요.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신 여러분 너무 멋져요. 오늘 운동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남은 하루도 건강하게 보내시길 바랄게요.